만들어서 우리끼리 해먹는 거죠. 다 해먹는 겁니다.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깊게 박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번에 최민희 사건을 보면서도 다 해먹는 초기 단계지 않습니까? 부조금으로 해먹고 리베이트로 해먹고 다 이렇게 해먹는 거잖아. 쿠폰으로 해먹고 뭐든 다 해먹겠죠 뭐. 쿠폰 발행업체가 돈을 벌 거니까. 오늘 여기 보니까 비교적 요즘에 논조가 굉장히 조금 이렇게 강한 박정훈 논설실장이 최민희가 펼쳤던 초엘리트 계급론, 지금 오팔육 정치인들이 머릿속에 이런 의식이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초엘리트는 반칙을 저질러 된다는 최민희의 계급론, 기득권이 된 좌파의 의식세계를 실토한 자백과도 같았다. 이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어려워지든 후손들이 고생하든 그런 건 별로 안중에 없는 거죠. 우리끼리 해먹을 수가 있으면은 그냥 권력을 여러분들 영속화하는 것이 전부가 이렇게 해먹는 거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하면 축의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겠습니까? 그지? 축의금이 아마 뭐 산더미처럼 쌓였을 겁니다. 권력을 잡고 오래 여름 가면서 계급이 생기는 거지. 계급이. 우리 헌법이 금지한 계급사회가 되는 겁니다. 계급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저는 조국 전 장관이 대한민국의 초엘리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엘리트로서 그 초엘리트만의 인간관계가 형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게 오 년 전 조국 사태가 발생했을 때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펼친 신계급론입니다. 그 자식들은 그 초엘리트 사이에 형성된 인간관계 등으로 일반 서민이 갖지 못한 어떤 관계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우리는 특별한 신분이니까 좀 불법 같은 거 저질러도 세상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건 거죠. 오 년 전 계급 논리로 조국 전 장관을 옹호하던 최민희 씨가 이제 스스로 초엘리트로 인식하며 특권을 누리는 듯 보였다. 권력 교체 가능성이 아주 낮으니까 실질적 일당 지배체제가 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계급사회가 되는 걸 뜻하지 않습니까? 계급사회가. 계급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 계급사회에서 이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런 의식이 정확하게 지금 아마 오팔육 운동권의 여당 출신들 인사들이 갖고 있는 생각일 겁니다. 진짜 가재 개 붕어처럼 보일 겁니다. 국민들이 찍소리 못하는. 그렇게 나라를 완전히 장악을 해버린 겁니다. 투표 관리관 개인 도장 하나 찍는 것을 오 년이 걸려도 못해가지고 그 뭔가 예, 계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laughs> 기가 찬 겁니다. 대한민국은 그냥 간 거죠. 간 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신문에 무슨 뭐 국뽕이 어떻고 뭐 이렇게 기사 보면은 그 안에 여러분 나라가 어떻게 지금 변해버렸는지를 아무도 보려고 안 하는 거죠. 불편하니까. 예, 불편하니까. 예. 좌파 엘리트의 위선적 계급관념을 드러낸 것이 문재인 정권이었다. 뭐 조선일보도 이런 정권이 등장하는데 협력을 했으니까. 예, 협력을 했으니까. 용은 타운할 때 용이 있는 거죠. 나머지는 다 가재 개 붕어니까. 그렇게 이름 생각하고 대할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중적 특권의식은 이 정권에서도 계속되고 있다. 계속될 수밖에 없죠. 뭐 국민이 아무 힘이 없는데 여러분들 그냥 뭐 그냥 그냥 막 밀어붙이는 거죠. 좌파의 계급적 우월감은 그냥 나온 것이 아니다. 원래 이 동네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생각 자체가. 생각 자체가 여기 보시면은 이, 이 정권도 같은 역설을 반복하고 있다. 이십일 세기 한국 좌파의 특징은 계급적 이중성이다. 자기들은 부와 권력을 누리면서 약자의 신분 상승을 방해한다. 서민을 빈곤의 가두리 양식장에 가둬놓고 좌파 포퓰리즘에 손벌리게 하는 것이 선거에 유리하다는 계산도 엿보인다. 오 년 전 최민희의 초엘리트 계급론은 기득권이 된 부르주아 좌파의 의식세계를 실토한 자백과도 같았다. 근본 뿌리가 국민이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긴 거죠. 조선일보는 나라가 골로 가는 데까지 여러분들 침묵할 겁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근본 문제를 정직하게 직시하려고 하지 않으면 그 사회가 온전하기가 힘든 거죠. 계급사회가 되는 겁니다. 계급사회가. 계급사회가 되고 국힘당은 뭐 오십 석도 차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선거가 다 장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박정훈 논설실장이 뭐 그래도 제한된 그런 상황에서 글을 좀 쓰기 위해서 얼마나 한심합니까? 나라가 돌아가는 게. 조선이 왜 망했는지 뭐 금세 알겠어요. 징징거리고 맨날 일본한테 너희들 때문에 망했다 이러면 징징거리지만 조선이 왜 망하겠습니까? 지금 나라 돌아가는 꼴 보시기 바랍니다. 조선이 안 망하겠는가? 조선이 당, 당연히 망하죠. 투표관리관 개인 도장 하나 찍는데 오 년이 걸려도 해결 못한 나라니까 다른 나라, 다른 문제를 뭘 해결하겠습니까? 해결할 가능성이 없는 거지. 어차피 나라 진로는 결정된 거고 각자 이제 알아서 잘 살아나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오늘 한국 문제는 항상 여러분들 여운이 좋지 않습니다. 내 생전에 이런 나라가 이렇게 부끄러운 나라가 될지 꿈에도 생각을 안 했죠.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바닥을 칠지를 몰랐던 겁니다. 근데 기본이 이 정도인 겁니다. 기본이. 그래서 나라도 이런 망한 겁니다. 조선이 이래서 나 망한 거죠. 한국 사회의 어두운 측면들이 거의 다 전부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조선이 저렇게 오래 가는 겁니다. 북조선이. 북조선이 한국인들의 원형인 겁니다. 그게. 그거를 여러분들 우남 이승만 같은 사람들하고 미군정이 힘을 합쳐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다시 여러분들 칠십 년 팔십 년 정도를 역주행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래도 지금도 전혀 여러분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지금도. 대부분이 여러분 정신 못 차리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뭐 한국 문제는 노력은 하지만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별로 없는 거죠. 오 년 정도 그렇게 여러분들 설득했지만 뭐 아무런 그런 과실이 없었으니까 생각 없이 살면 뭐 생각 없이 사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투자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투자 문제든 또 이런 차분하게 여러분 한번 정리정돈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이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뜨니까 뭐 어느 사회든 그렇습니다만은 자산 소유자들이 약진을 하고 자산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인플레와 함께